서정희 씨 아시죠?
인생 참 불쌍하지.
네. 그 요번에 이제 드디어 재혼을 하신다고 하는, 잘 살 수 있을까요, 이분?
맞아요. 아, 이분 사주댐이고 인생댐 다 치셨어요. 젊은 날에. 이분이 20대 초반부터 서세원 씨한테 성폭력을 당해하면서 지금 시국에는 이제 그때도 마찬가지 성폭력이죠. 강간당하면서 결국에는 원치 않은 결혼을 하게 되고 결혼 생활도 항상 여자 문제, 폭력 문제 이런 것들로 누누이 남편이 공인이라는 것 때문에 말 못하고 혼자 눈물 짓고 오랜 세월 살다가 결국에는 이 그 서세원 씨의 뭐 사업 실패라든가 외도라든가 그 서세원이의 죽음까지도 서정희한테는 황당하고 놀랄 일, 정말 인생의 한 여자의 스토리가 이렇게 우여곡절 삼류 드라마 같을 수 있을까? 그런 당사자는 얼마나 힘들게 사셨겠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또 몸도 아팠었고 했기 때문에 내 인생에 아직 환갑은 안 됐지만 초년부터 너무 일찍이 우리 서세원이라는 인간으로 인해서 사주에 있는 신의 바람 그리고 역마바람 이런 것들을 거의 한 40년에 걸쳐서 쳤기 때문에 이제는 말년운기로 들어오는데 결혼을 하신다고요? 좋은 분 만나셔야죠. 좋은 분 만나셔야 되는데 서정희 씨 좋은 분 아니면 만나겠습니까? 사람한테 그렇게 디일 대로 디었는데 정말 사람한테 디일 대로 디어서 이 사람은 남자가 그렇게 좋지도 않아. 그리고 결혼을 뭐 하신다고 하는데 처음부터 쉽게 마음을 주셨을 뿐이 아니에요. 내 안에 그 정신적인 상처, 트라우마 이런 것들이 굉장히 아무리 믿음이 있고 종교가 있다 하더라도 굉장히 강했을 뿐이에요. 그런데 아마 주변에 그거를 뛰어넘고 재혼을 결심할 때에는 가족이라든가 아니면 주변에 믿는 분들의 권유, 이런 것들 스스로는 사람 만나서 재혼할 뿐이 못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서 이렇게 권유, 여러 사람들, 특히 서정희 씨는 자녀 때문에 그동안 서세원 씨랑 참고 사는 게 있는데 서정희 씨의 이 자녀분들 똑똑하잖아요. 이 자녀분들이 어떻게 이렇게 인정해주고 우리 엄마를 응원하고 등 떠밀어 주지 않았더라면 서정희 씨는 절대 재혼을 선택하지 않았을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주변인들한테 이미 그 상대자는 어느 정도 인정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인품이 됐든 능력이 됐든 행실이 됐든 그런 분이 서정희 씨의 마음을 흔들어 놓을 땐 두 번째, 따뜻하고 섬세하실 겁니다.
받고 또 권위적인 분이었다면은 한 번 뒤었는데 그렇게 내 일평생을 뒤었는데 두 번을 하실 서정희 씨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따뜻한 분이실 거고, 그리고 객관적으로나 그 주변인들한테 공증받고 인정된 분이실 거예요. 그리고 스스로는 사주의 댐을 초년에 다 이미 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년에는 굉장히 <clears throat> 내가 그동안 내 인생을 좀 보상받으면서 따뜻하게 행복하게 살아가실 것 같은데, 꼭 이렇게 운명이 환란이 많은 분들은 이제부터는 건강 많이 조심하셔야 될 겁니다. 두 분 잘 사실 것 같아요.